오늘 경기는 노팅엄이 그냥 확실히 마무리 지었다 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. 초반에 2대0으로 앞섰던 게 노팅엄 입장에서는 큰 힘이 좀 됐던 것 같습니다. 토트넘이 홈 11경기 중에서 단 2승뿐, 가장 최악인 상황 아니었나. 그리고 오늘 경기까지 포함하면 12경기 동안 2승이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오늘 이 패배로 인해서 96-97 시즌에 기록을 했던 18패와 동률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노팅엄은 이 경기를 승리를 거두고 94-95 시즌 이후에 역대 최고 순위 도전에 간다고 합니다. 그때 당시가 3위, 올 시즌 원정 승점이 그리고 26점, 오늘 경기로 29점이 됐습니다. 그래서 토트넘은 그렇게 좀 안 좋게 흘러가는 거고, 노팅엄은 좋게 계속 흘러가는 이유 중에 하나다. 노팅엄이 지금 2위인 아스날과 6점 차까지 좁혀놨고, 시즌 끝날 때 5경기 남았잖아요? 모릅니다. 아스날 여기서 어떻게 졸지 어떻게 알아? 몰라. 그러면 노팅엄은 최고 순위 2위까지도 도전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죠. 노팅엄은 좋게 잘 풀렸다. 그리고 누누더비는 노팅엄이 더블을 하게 되면서 완승입니다. 그리고 오늘 공격수 중에 얘기를 하자면 히샬리송과 우드의 차이는 확연히 컸다. 우드는 오프사이드가 됐던 골까지 포함해서 두 번이나 골망을 흔들었는데 히샬리송은 놓치거나 막히거나 뭐 어쨌든 저쨌든 한 골을 넣었지만 충분히 그 상황들은 좀 살려야 되는 부분들이 아니었나 생각은 합니다. 노팅엄이 후반전에 수비수를 한 명 더 투입을 하면서 수비적으로 내렸거든요. 토트넘이 오히려 크로스 플레이를 가니까 거기서 나온 실점은 조금 있었다. 그래서 그거는 어쩔 수 없는 실점이라고 보이고요. 수비적으로 불안했던 노팅엄은 사실 아니었다. 그래서 좀 그렇게 느껴졌습니다. 그래서 노팅엄이 잘했고 더블을 할만했고 2위 도전을 할만도 하고 3위를 할 팀이다. 그 정도로 잘했다. 잘했다. 텔은 진짜 너무하더라. 너무하더라. 오도베르는 좀 고전하던데, 그래도 막 앞 가운데로 접고 들어가면서 막 반대쪽에서도 괜찮던데. 한 가지만 또 딱 얘기를 하면, 이럴 거면 차라리 베르너, 레길론 뭐 진짜 이런 애들 다 넣어봐도 안 됐나? 마이키 뭐 이런 애들? 굳이 그거 이렇게 할 필요 없었어. 안 넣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좀 아쉽게 좀 느꼈고. 오늘 손흥민 선수는 아예 빠졌죠. 얘기가 나왔었고, 그래서 오늘 경기는 아예 쉬고, 리버풀전에는 글쎄요, 교체로라도 등장할 수 있으면 아마 등장하지 않을까 싶고요. 월요일에 예정돼 있죠? 리버풀하고 토트넘은 월요일 새벽 12시 반인데 그때 한번 지켜보자고요.